울면 안 돼.
네, 이때 야!
여기 보자.
어디는 어디겠어? 물을 안 주신대.
근데?
자, 가져. 네. 자, 삼십만 원짜리 다노 다이어트 식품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당 곤약 도시락을 한번 사봤어요. 이거랑 치 곤약 볶음밥 저녁에 그냥 수박 곤약밥 등등.
우리 진짜 언제 먹으려고?
짜잔. 그리고 브라우니 이게 필요해요. 커피 마실 때. 어, 이건 나 안 시켰던 것 같은데 이건 뭐지?
네.
또 닭가슴살, 야채, 곤약, 새우, 계란. 이거는 가져가야겠다. 소불고기 곤약밥, 흑임자 선식, 브라운 라이스 소울, 프로틴.
단어 브이아이피야?
아니 이거 쑥 선식, 닭가슴살 칩, 브라운 아이, 라이스 오트.
공짜로 그런 거?
아니 그 맛보기 세트야. 이게 맛살국수도 있고요. 매콤 떡볶이, 곤약 비빔면. 아니야, 이건 진짜 먹을 거야, 엄마. 단호 프로틴바. 이거는 그 뭐야?
치고 다니는 거야?
어, 초코 시나몬 크래커. 이거 진짜 궁금했어. 약콩 크래커, 통밀 추로스 크래커, 얼그레이 크래커. 왜 이렇게 많지? 쑥 크래커까지. 치폴레 마요, 청양 간장 마요, It's better 마요. 자, 끝이 났습니다. 자, 여러분. <laughs> 두두두. 우! 남으면 독일에도 가져갈 겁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 합시다. 아, 이것도 샀어요. 이 요가링. 오, 이렇게. 좋았어. 사실 다 맛보기였는데. 곤약 비빔면을 먹어보려고 해요. 근데 삶아도 안 삶아도 되나 봐요. 그냥 이 물만 버려주고 이거랑 섞어주래요. 그리고 지난번에 와서 샀던 이 만두가 있어서 이거랑 같이 먹어주려고 합니다. 안 삶아도 된다는 게 좀 뭔가 이상한데 곤약 비빔면이니까 괜찮은 거겠죠? 지금 이제 준호가 집으로 오고 있어요. 그래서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합니다. 방에서 남편이 아기상어를 연주하고 있으면 준호가 어떤 반응을 <laughs> 보일지 정말 궁금해요. 별로 안 반가울 것 같지 않아 근데? 으, 이제 준호가 주차장에서 올라오고 있대요. 지금 카메라를 이렇게 <laughs> 설치해서 애플워치가 이런 것도 좋네. 이렇게 설치해서 볼 수가 있어요. 남편은 손을 풀고 있습니다. <laughs> 과연 준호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궁금해요.
안아줘야 돼? 안아줘야 돼? 따뜻한 물로? 어, 따뜻한 물. 아니, 따뜻한 물로. 어, 다섯 번? 다섯 개 아니야? 그럼 열 번? 무슨 소리지?
아빠.
아빠?
준아.
뭐지?
준호 씨.
뭐지?
아이. 아빠도 안아줘야지.
내려가세요. 안아주세요.
아니, 더 세게 안아줘야지. 놀랬어, 준호?
놀랬어.
놀랬어.
너무 잘하네. 다시 앞으로. 뒤로. 뒤로.
브라우니를 먹겠습니다. 음.
Jingle all the way. Oh, what fun it is to ride in a
물어보네. 네, 많이 주세요. 열 개 주세요. 그래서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
맞았어요. 열 개.
열 개.
음. 아니, 딸기가 열 개. 한 개를 더하고 두 개를 더하고 세 개를 더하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개.
어, 여섯 개. 어.
우와.
많다.
하나, 둘.
어떻게 세지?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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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일로 와봐.
자, 튼다. 엄마가 이제 또 했어. 이거 무슨 노래인지 알아맞혀봐.
응.
신아, 일로 와봐. 울면 안 돼,
네, 야! 터지는 눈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아, 이거 뭐야?
어?
짜증내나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어디 갔다가 계신대.
이거 할아버지는 계신데. 색.
저는 주황색, 그리고 엄마는 파란색.
저,
먼저 뭘 만들까, 우리? 아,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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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이거 해볼까? 어. 응.
어, 모자 맞아.
모자 찾아볼까? 우와, 모자가 어딨지?
모자 어딨지?
뭐가, 어, 여기 있네!
여기
우와, 거기 있었네. 와, 하나 찾아가.
여기. 또 안경 안경.
맞아, 안경은 어디 있을까? 어?
눈.
눈은 무슨 색이지, 이게? 눈은 찾기 어려울 것 같아.
하이. 이건 이거는 입.
눈이, 어? 이거는 뭐야? 입이야? 어디 보자.
입, 입, 입.
입이야?
아니, 아니, 그,
하나 찾았고, 아까 해, 해골 이빨은 이빨이 하나밖에 없지?
그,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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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어, 이빨 하나 있는 입이 아까 어디 갔지? 아까 입이 어디 갔지? 준호 엉덩이에 있나? 준호 엉덩이에 있나? 어? <laughs> 진짜 준호 엉덩이에 있었네?
이, 털, 어디,
와, 털이 엄청 길다. 털이 어디 있을까?
여기!
그거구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아파.
자. 와, 전복. 음. 음. 이건 다이어트 식품입니다. 아니, 엄마한테 그럴까 봐. 연어 덮밥 해준 거잖아. 와우. 음. 와, 녹는다. 너무 맛있는데?